Old sport, welcome to my estate 이라고 이 집의 주인이었던 프레드릭 밴더빌트는 얘기했겠죠. 저희가 작년에 프랑스에서 볼르 비콩트라고 하는 17세기를 주름잡았던 프랑스 재벌의 성에 갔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old money 집안을 대표하는 집안이라고 할 수 있는 밴더빌트 집안의 3세였던 프레드릭 밴더빌트의 집에 왔어요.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맨하탄에서 허드슨강이라는 곳을 따라서 올라오면 있는 하이드 파크라는 동네에 있는데요. 이 허드슨강을 따라서 굉장히 많은 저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운 록펠러 가문의 저택도 여기에 있었고, 그 다음에 미국 정계를 휘어잡았던 루스벨트 집안의 저택도 바로 저 건너편에 있었고, 많은 미국인들이 허드슨강에 있는 수많은 old money 저택들을 따로 투어할 정도로 여기에 굉장히 많은 이런 역사적 저택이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뉴욕이 엄청난 세계적인 부자를 배출한 시기가 1850년대에서 한 1910년도 사이, 우리가 흔히 도금시대, Gilded Age라고 부르는 시대인데, 그 당시에 최신 교통수단이 뭐였냐? 증기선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분들이 개인 증기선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맨하탄의 복잡한 도시를 벗어나서 큰 저택을 사고 싶을 때 허드슨강변에 이런 저택을 많이 세웠다 그래요. 그래서 이 저택 같은 경우에도 1901년 정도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재밌는 게 미국은 귀족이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오랫동안 돈을 가지고 있던 집안들이 흔히 미국에서 generational wealth라고 하는, 부가 세습되면서도 사라지지 않고 계속 증대되는 걸 만들려고 하는 그 열망이 이런 데서 약간 보여지거든요. 유럽 성 하면 대문 위에 가문의 문장이 있잖아요. 근데 저 문장이 있어야 될 자리가 그냥 데코레이션이에요. 안에 문장이 없어. 밖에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Palladian 스타일이라고 보이는데, 이렇게 미국식 건축 테크닉을 이용해서 이탈리아 르네상스를 재현한 거를 아메리칸 르네상스 스타일이라고 부른대요. 그래서 건물을 제가 미술사 책에서 보면은 밖에만 맨날 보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미국 국립공원에 이메일을 보내서 안에를 촬영할 수 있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여기가 이제 들어오면은 있는 entrance hall인데 이 balustrade가 벌써 엄청난데요. 이탈리아에 있는 팔라쪼들에 가면은 대체로 이제 가운데 동그란 oculus라고 하는 오프닝이 있고, 그 주변에 난간이 있고, 어떨 때는 천정화로 이렇게 누군가 내려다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데코레이션이 있는데, 특히 1층에 있는 이런 공간을 보면은 우리가 프랑스의 볼르비콩트에서 봤던 리셉션 공간이랑 굉장히 비슷하잖아요. 근데 이 집이 1890년대에 처음 설계됐을 때부터 이 안에 전기 조명을 전부 다 디자인해가지고 집어넣었대요. 샹들리에의 모양은 중세 유럽의 모양처럼 돼 있지만 사실 저 위에는 원래 촛불이 아니라 전구가 들어가기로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19세기 남자들이 생각하는 남자의 방. 그러니까 이게 타이타닉에 나온 시대랑 비슷한 시대잖아요. 근데 거기도 보면 남녀가 같이 턱시도랑 드레스를 차려입고 식사를 하지만 끝나고 나면은 남성들은 우리는 cigar 피우러 갈 테니까 여성들은 따로 놀러 가는 장면이 있는데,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그 cigar room이기도 했고 가족들의 living room이기도 했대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가운데 큰 사슴이 있잖아요. 많은 한국 사람들이 왜 옛날 유럽 인테리어를 보면은 저기 왜 사슴이 들어가 있는지 궁금해하는데, 실제로 자기가 잡은 사슴 중에서 제일 멋있는 애를 박제해가지고 걸어놓은 거고, 그 다음에 쟤를 잡기 위해서 썼던 총을 아래다 걸어놓은데 한 17세기 것으로 보이는 머스켓 세 자루가 이렇게 놓여있죠. 그리고 아래 이 육중한 테이블도 그런 셰농쇼나 샴보르 같은 프랑스 르네상스 시대의 성에서 많이 보는 느낌. 그리고 저 뒤에 보면은 위에서 아래까지 고서가 쫙 꽂혀있다. 이게 약간 내가 꿈꾸는 인테리어랑 굉장히 비슷한데, <laughs> 나 같으면은 저쪽에다가 스테인드 글라스 window를 하나 뚫었을 것 같아요. 겉보기에는 굉장히 유럽 같지만 유럽이 아니고 미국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방마다 스타일이 다 달라요. 그러니까 유럽은 르네상스 시대의 샤토다 그러면 르네상스 시대, 로코코 시대다 그러면 로코코 시대. 근데 저기는 프랑스 르네상스 시대의 뭐 샴볼드나 셰농스 같은 헌팅 샤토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난다면, 여기는 마레에서 촬영했던 루이 14세, 15세 시대의 귀족 부인들의 살롱 같은 느낌이잖아, 완전. 그죠? 창문 저거 보면은 프랑스의 한 18세기에 지어진 그런 귀족들의 문에 있는 창문, 로코코 스타일의 벽 데코레이션, 굉장히 얇은 이렇게 돼 있는 그런 가구들. 요즘 부부들이 취향이 다르면 굉장히 많이 싸우잖아요. 물론 뭐 밴더빌트 같은 엄청나게 돈이 많은 집안의 얘기겠지만 이 당시에는 어떤 면에서는 취향이 다르다고 싸울 필요는 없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gentleman's room과 ladies room이 따로 있으니까 gentleman's room은 프레드릭의 취향대로, ladies room은 밴더빌트 부인의 취향대로 데코레이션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분이 프랑스를 좋아해가지고 이 안에 있는 모든 거는 다 프랑스 안티크 딜러를 통해서 사온 거래요. 그러니까 여기가 entertainment room이라고, 지금 우리 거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저 picture frame도 있고 여기도 천정에 이탈리아 궁정 같은 이런 천정화 프레임을 설치해가지고 천정화를 다 설치했었대요. 근데 한 1906년 정도에 스타일이 바뀌고 있었거든요. 이런 옛날 유럽 중세적인 어둡고 육중한 스타일이 아니라 좀 사람들이 밝고 화사한 스타일을 좋아하기 시작하는 때여가지고 저 위에 천정화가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빛이 안 들어오는데 천정이라도 하얗면 좀 빛이 잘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해서 뗐다 그러는데, 이제 설명을 해준 전문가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걸 떼서 그림을 줬대요. 여기에 많은 저택들이 옆에 있었으니까 이웃에게 줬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18세기 후반에 가깝고 얘는 17세기 후반에 가까운데, 저 도자기는 중국 도자기고, 그리고 심지어 얼마나 밴더빌트 같은 미국 재벌들이 유럽식 풍을 좋아했냐면은 이 피아노가 미국 피아노예요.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유럽풍인데 이 미국 피아노가 있으면 튀잖아요. 그래서 그 무거운 그랜드 피아노를 파리로 보내서 우드 데코레이션을 다시 해가지고 다시 가져왔대요. 여기 보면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의 초상이 있고 건너편에 태프트 대통령의 초상이 있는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여기 저쪽으로 한 3km 떨어진 집에 살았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 집에 살던 밴더빌트 가문 후손들을 화이트하우스에 초청해가지고 식사도 거기서 같이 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이 정도 이제 되면은 대통령들과 같이 식사를 하는데, 그러면은 3km 떨어진 데 루즈벨트 대통령이 살았으면은 여기 와서 같이 뭐 식사도 하고 뭐 같이 놀고 그랬나요? 라고 여기 계시는 역사가분한테 여쭤봤더니 여기는 좀 초라해서 대통령을 모시기는 좀 그렇다. 밴더빌트 가문이 가진 여러 집이 있는데 여기가 조금 가장 초라한 집이래요. 대통령을 모시려면은 그 뉴욕시티에 있는 그 Fifth Avenue에 있는 밴더빌트 맨션이라든지 다른 이것보다 훨씬 더 화려한 저택이 있지 않았을까. 가장 그 당시에 중요한 방이죠. Main dining room. 일단 이런 집에 게스트를 불렀다 그러면은 7코스를 서빙하는 게 기본 예의였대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뭐 레스토랑 가가지고 3나 4코스 먹으면 한 2시간 정도 걸리니까 기본적으로 한 4시간 동안을 여기서 식사를 했다 그러고, 이런 자리가 또 중요했던 이유, 또 이런 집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했던 이유가 1900년대 초에 이게 지어졌으니까 이 가문이 여기에 살던 기간에 상당 부분이 금주령 시대였거든요. 근데 도심에서 부자들이 지네만 술 마신다 그러면 들통이 날 수 있지만, 이런 데서 이제 밀주를 구해가지고 자기들끼리 술을 마시면은 아무도 알 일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부유한 계층들은 마셨다 그래요. 여기서 제일 내가 볼 때 멋있는 거는 여기 보면 두 개의 큰 천체 모델이 있죠. 저게 이제 19세기의 Grande Complication인 거죠. 그 다음에 제일 당연히 여기서 멋있는 건 요 두 개. 거대한 이 돌로 된 벽난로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벽난로가 중요했던 게 따뜻한 공간이 저기밖에 없었기 때문에 옛날 히팅은 벽난로를 켜놓고 저 앞에 이렇게 쭉 앉아가지고 하루를 보내는 경우가 많아서 그 가문의 파워를 보여주기 위해서 가장 힘주는 게 벽난로였거든요. 그리고 항상 이 당시 집을 보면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 좀 어둡고 침침하긴 한데 그 이유가 돌이 워낙 차갑기 때문에 나무로 전체를 paneling 하잖아요. 근데 이 위에 보면은 caisson이라고 그래서 이탈리안 르네상스 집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리고 로마 귀족들의 궁전 천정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렇게 사각형 디자인 쫙 있는 이게 있는데 천정을 유럽에서 떼왔대요.
그리고 저 가운데는 아까 말한 것처럼 천정호가 아직도 하나 들어가 있네요. 저기 두 개의 oak closet는 지금 비어 있는 것 같고. 그 당시 이제 경제적으로 보면 유럽은 내려가고 있고 미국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유럽의 망한 귀족집에서 이런 거를 가져다가 미국 재벌들한테 파는 사업도 엄청나게 번창했었어요. 사실은 이 당시 미국 부자들은 신흥 부자였잖아요. 내가 신흥 부자지만 돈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예술의 조예가 깊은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엄청나게 art collecting을 많이 했었거든요. 특히 antique collecting을. 뭐 지금도 보면은 그 당시에 컬렉션이 기반이 된 게 뉴욕의 메디슨가에 있는 피어몬 모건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도 유럽 옛날 antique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록펠러 가문이 살던 킥쿠잇이라든지 린드헐스트 같은 경우에도 인테리어를 보면은 이런 옛날 유럽 antique가 가득 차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고 유럽 문화재인데 다 미국이 가져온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떤 면에서는 다행이기도 한 게 1차, 2차 대전 때 미국은 전장이 아니었잖아요. 유럽은 전쟁으로 파괴됐는데, 그래서 어떤 문화재는 여기에 있었기 때문에 다행히 남아있는 문화재도 많아요. 여기서 이제 몰래 보고 있을 것 같아. 오셨군. 5분쯤 더 있다 내려가는 게 더 있어 보이겠지. 아니다, 있어 보이는 거에 걱정을 할 정도의 분은 아닐 것 같다. 지금 호텔 구조가 기본적으로는 그 시대 저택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로비나 다이닝 공간 1층에 있고 2층에는 이제 침실들이 있고 3층에는 guest bedroom이 있대요. 근데 2층에 이제 딱 올라오면은 특이한 게 뭐냐면은 master's bedroom이랑 ladies bedroom이 따로 있어. <laughs> 부부가 돼도 남자 여자는 서로 보여주면 안 되는 게 있다. 이런 관념이 얼마나 심하던 시대인지를 보여주는 게, 부부도 상류층 사람들은 한 방에서 앉았어요. Ladies bedroom을 보면 베르사유에 있는 방을 하나 뜯어서 미국에다 갖다 놨다. <laughs> 옛날에 베르사유 궁전은 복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한 방에서 다음 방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방을 다 지나가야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남편 방이랑 이어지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문을 열면은 여성 드레스룸이 있고 남성용 드레스룸이 있고 가운데 문이 하나 더 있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형태를 본 적이 있는데, 어쨌든 우리 정서로 보면 충격적인 건 부부가 같이 잠을 안 잔다는 거죠. 근데 또 한 가지 장점은 데코레이션 가지고 싸울 일은 없다는 거야. 취향 차이를 보고 싶은데 프레드릭 밴더빌트의 bedroom은 가구가 전부 다 벨기에에 출장 가 있대요. 전시를 가 있어가지고 그 시대에 재벌 부인과 재벌 3세가 따로 방을 데코레이션 하면은 어떤 취향으로 했을지 진짜 궁금한데, 이거는 자료 화면으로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지금까지 이걸 보면은 그 당시 미국이 유럽을 생각 없이 따라하는 그런 나라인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유럽스러운 거는 전부 다 외형적인 거예요. 미국이 그 당시에 가장 거대한 테크놀로지 infrastructure를 만들 수 있는 나라라는 자부심이 강했잖아요. 그러니까 재벌들이 집을 지을 때도 특히 이 밴더빌트 가문 같은 경우에는 증기기관이라는 테크놀로지로 성공을 한 기관이기 때문에 이 집 안에도 엄청난 하이테크 기술이 많이 들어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ventilation이 하나씩 있거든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지하실 아래 증기기관을 파워할 만한 거대한 그 보일러 있죠. 그걸 두 대가 돌아가고 있었대요. 1890년대 설계된 집에서 air heating 시스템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가 보면은 이제 집이 약간 통풍도 잘 안 될 것 같고 여름에 엄청 더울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당시 기준으로는 엄청 시원한 집이었다고 하는 게 이 skylight이 밖에서 조명을 들어오게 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skylight 옆에 있는 벤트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더운 공기를 빼도록 설계가 돼 있고, 공기가 빠지니까 기압 차이로 인해서 지하실에 있는 공기가 빨리 올라온대요. 이 벤트를 통해 가지고. 뭐 오늘날의 에어컨처럼 시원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여름에 그 19세기 말에 설계된 집 중에서 가장 시원한 집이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뭐냐면은 여기 이게 처음부터 전기 설비를 해가지고 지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당시에만 해도 전기가 들어오는 구역이 발전소 근처에 있는 도심 구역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엄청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기를 끌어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집에 전기 등을 설치하기 위해서 뭘 했는지 알아요? 수력 발전소를 지었대요. 발전기를 만든 게 아니라 댐을 지어가지고 실제로 물이 <laughs> 내려가면서 발전기를 돌려서 여기 전기가 돌아갔다는 거예요. 겉을 보고는 아, 이게 old fashioned라 이렇게 속으면 안 돼. 우리가 흔히 1800년대 집이 아무리 좋아봤자 화장실은 밖에서 가거나 아니면 수세식 화장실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뉴욕이 얼마나 딴 도시에 비해서 앞서가는지를 보여주는 게 이때 이미 화장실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화장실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마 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유럽식 장식과 고급 가구 그리고 페인팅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오는 손님들 자신들의 집에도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한 1990년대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 있던 시스템이잖아요. 위에 이렇게 물 있고 잡아당기면은 수압이 내려가지고 물 내려가는 거. 수세식 화장실. 우리도 싱크대 파이프 보면 이렇게 휘어 있잖아요. 그거의 옛날 버전이죠. 완전히 꼬여가지고 좀 예쁘긴 예쁘다 지금 거보다. 그리고 양쪽에 그 뜨거운 물이랑 그 차가운 물 나오는데 보면은 위에서 물을 틀 수 있게도 돼 있지만 아래 레버가 있고 가운데 이렇게 파이프가 두 개가 있잖아요. 거대 공업 기술로 만들어진 펌프 기술 같은 거를 집에다가 놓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게 뭐냐면 힘이 너무 세가지고 조절하기가 어려웠대요. 그래서 각 아래서 이 두 개의 파이프를 이용해가지고 물이 나올 때 파이프가 진동을 하거나 아니면 물이 너무 세게 나와가지고 물이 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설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 당시 사람들이 추구하던 게 뭔지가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최고의 테크놀로지를 누리지만 그 테크놀로지를 안 보이게 해라.
그 위대한 개츠비 보면 개츠비가 이렇게 조그만 그 만이 있는 그 물 건너에 자기가 짝사랑하는 데이지의 저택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바로 그 허슨강이 있거든요. 그리고 건너편에 하얀색 저택이 있어요. 개츠비가 이런 기분이었겠구나. 저기 하얀색 저택 본 저게 데이지 집이야. <laughs> 이 보면은 여기 이제 허슨강이 있잖아요. 이걸로 이제 JP 몰간의 개인 증기선 코르세어 같은 게 칙칙폭폭하면서 일로 올라왔겠죠. 근데 이 밴더빌트 가문은 그거를 타고 올라오지 않았대요. 허슨 라인이라고 하는 기찻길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밴더빌트 자기 거였대요. 그래서 <laughs> 밴더빌트 집안은 자기 가문만 쓰는 기차가 있었대요. 심지어는 그랜드 센트럴 역 앞에 코넬리우스 밴더빌트 동상이 있잖아요. 그거 자기 할아버지가 지은 거거든요. <laughs> 할아버지가 지은 역에서 자기 가문 기차를 타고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 우리 집인데 기차 세워? <laughs> 내려가지고 저 언덕으로 올라와서 여기서 놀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밴더빌트 가문뿐만 아니라 뭐 락펠러 등 그때 뉴욕을 주름 잡았던 가문에 대한 다큐멘터리 시리즈가 있는데 그 다큐멘터리 이름이 Men Who Built America예요. 이 사람들은 그냥 내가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것보다도 이 나라 내가 만들었어 라는 자부심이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유럽의 역사를 만들었던 메디치 같은 가문과 비슷하게 살고 싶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엔 더 재밌는 역사 문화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When I turn up, you get going. At every stop, baby, oh, it's shown.